네, 안녕하세요. 카시트 전민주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제가 혼다 십 세대 어코드 하이브리드를 이제 가져왔습니다. 제가 이 차를 처음 본 거는 십구 년 출시 행사 때 그 당시에 이 차를 딱 시승을 하면서, 야, 하이브리드의 혼다의 스포츠 감성이 녹아내리니까 굉장히 다른 차다, 역시 혼다, 막 이랬던지 기억이 있는데, 출시한 지 이제 얼마 되지 않아서 불매운동까지 이루어지면서 이 혼다 어코드 판매를 이제 급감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삼 년 동안 거의 자취를 감췄다가 제가 오늘 요 딱 또 시승을 또 했습니다. 제가 이박 삼 일 동안 하면서 내린 결론은 공간, 주행 성능 다 좋아요. 연비도 되게 좋고요. 그런데 옵션은 최하점을 주고 싶다. 요걸 시작으로 과연 이 차를 그랜저 하이브리드 대신 살만한가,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명확하게 또 짚어드리겠습니다. 사실 어코드 그 칠십 년대 출시돼서 오십 년 동안 무로, 무려 열 번의 이제 풀 체인지를 이제 거쳤는데, 요즘에 이제 현대기아차가 너무 자주 이제 디자인을 바꾸면서 부분 변경과 풀 체인지 헷갈리시는 분들이 좀 많으실 거예요. 일단 이 부분 변경이라고 하는 것은 기존 모델에 소비자의 요구를 반영해서 조금 조금씩 옵션이나 디자인 부분을 개선한 것을 페이스리프트 부분 모델이라고 하면, 풀 체인지 같은 경우는 기존의 차와 완전히 다른 차를 만든 차, 그러니까 powertrain이며 디자인이며 옵션이며 이 모든 것들이 바뀐 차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풀 체인지는 무려 혼다가 오십 년 동안 열 번이나 했다는 것은 이 차가 스테디셀러로서, 그러니까 혼다에서 가장 잘 팔리고 가장 잘 나가는 차한테 주는 특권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잘 팔려서 그만큼 뽑아낼 수 있는 여력이 된 차에만 풀 체인지를 한다, 이제 이렇게 보시면 이제 될 것 같습니다. 저도 사실 이 혼다 어코드 하이브리드와 어, 인연인데, 이천십이 년도에 저희 고모부께서 어코드를 구매를 하셨어요. 근데 저희 집이 이제 난리가 났어요. 야, 드디어 우리 그 고모부가 그 자리를 잡았구나. 고급 수입차도 타고 다니고 그렇게 난리가 났었는데, 이 년 뒤에 저희 이제 아버지께서 제네시스 비에이치를 딱 출고를 하셨어요. 그때 그 두 분이서 만난 자리가 있었는데, 저희 아버지께서 이제서야 내가 너 차와 좀 비슷해졌다, 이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만큼 십여 년 전에는 이 제네시스와 견줄 만큼 고급차의 이제 이미지가 이제 있었단 말이죠. 사실 이 차 전체적인 사이즈 같은 경우는 현대 소나타와 비슷해요. 그런데 국내에 들어오면서 가격이 높아지니까 그랜저와 이제 비교가 보통 되죠. 체급 자체는 소나타와 이제 동급인데 가격으로 봤을 때는 그랜저랑 비교, 비교가 되기 때문에 그랜저랑 비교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다. 하지만 십여 년 전에는 고급 감성이라는 그 이미지 때문에 제네시스와 이제 비교된 적도 있던 모델이지만 지금 판매량 보면 굉장히 처참합니다. 그래서 과연 이 그랜저 하이브리드 대신 요 차를 이제 구매해도 되냐, 이런 부분에 대해서 되게 고민하시는 분들이 좀 많으실 거예요.
차를 고르는 기준은 여러 가지가 있죠. 그 중에서 큰 비중을 차지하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제 가격입니다. 안타깝게도 지금 현재 보시는 이 어코드 십 세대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는 국내에서 지금 판매가 이제 중단이 됐습니다. 이제 풀 체인지 모델이 이천이십삼 년 이제 그 하반기에 나온다고 했는데, 그렇기 때문에 신차로 구매를 할 수가 없는 상황. 제가 중고차 잘 나가는 또 사이트 가서 가격대를 또 알아보니까 무려 한 오십여 대 이제 물량이 있는데, 그 중에 때가 이천십구 년식이었어요. 그래서 십구 년식을 기준으로 시세 가격을 보니까 한 삼천이백만 원 정도의 뭐 형성이 좀 돼 있더라고요. 그렇게 되면 그랜저 하이브리드 깡통이랑 약 천만 원 가까이 이제 차이, 차이가 나게 됩니다. 그래서 일단 출고 가격 부분에서는 메리트가 있는 차량이다. 그래서 가격적인 측면으로만 그 접근한다고 하면 이 혼다 어코드 하이브리드가 충분히 뭐 경쟁력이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 그 분당에서 이 춘천까지 새벽 다섯 시에 출발해서 한 시간 십 분 정도 걸려서 왔는데, 그때 연비가 십칠 점 오 정도가 나왔어요. 그러니까 실제 이제 공인 연비랑 큰 차이가 없다. 물론 좀 겨울이니까 좀 떨어졌다는 것을 감안했을 때는 여름이나 뭐 가을에는 또 올라갈 수 있다. 뭐 그렇게 이제 보시면 좀 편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공간도 물론 그랜저보다 넓진 않아요. 예, 그랜저보다 넓진 않은데 이 이 열 공간이 생각보다 넉넉하다. 그래서 제가 지금 제 키 백칠십삼에 딱 맞춰놓고, 이것도 시트를 좀 내린 상태거든요. 딱 맞춰놓고 이제 앉았을 때 등받이 각도, 흐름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넓다. 그래서 독일차 뭐 오 시리즈 이런 것보다도 이 열 공간은 좀 넉넉한 이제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저는 이 공간감도 괜찮지만 이 등받이 각도가 되게 매력적인 게, 너무 직각으로 가면 장거리 갈 때 굉장히 불편하거든요. 근데 얘는 좀 어느 정도 기울어져 있어서 장거리 주행에도 크게 불편함이 없다, 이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트렁크 공간도 굉장히 넉넉하다. 그래서 실제로 오너분들의 평가를 들어보면 이 트렁크 공간에 골프백 네 개 정도는 충분히 실린다고 이제 하시더라고요. 실제 외관에서 보는 것보다 트렁크와 이 열 공간을 굉장히 잘 뽑은 차라고 볼 수가 이제 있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공간과 가격적인 측면으로 봤을 때는 이 어코드 하이브리드가 그랜저 하이브리드 대신 살만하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렇다면 옵션은 어떨까요? <laughs> 여러분들, 제가 요걸 왜 보여드렸을까요? 바로 어코드 하이브리드는 옵션에 있어서는 정말 타점을 주고 싶습니다. 옵션이 있고를 떠나가지고 여기 탑재된 모델은 너무 구식이 돼버렸어요. 일단은 트렁크부터 말씀드리면 전동식 트렁크가 이제 빠져 있어요. 사실 전동식 트렁크가 빠져 있어서 저는 뭐라 하고 싶진 않아요. 왜냐면 차에 대해서 만족감이 높으면 이 전동식 트렁크 하나 빠진 거는 충분히 이해할 수가 있거든요. 게다가 이 어코드 하이브리드는 트렁크 도어 무게가 이제 굉장히 가볍기 때문에 버튼 하나 누르고 이렇게 싹 올리면 충분합니다. 또 여기 손잡이가 있었어. 보통 수동 트렁크 차량들 같은 경우는 여기에 손잡이가 있어서 이걸 내려야 되는데, 얘는 요 안쪽에 친절하게 있어서 바로 이게 내리는 게 가능하다는 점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사실 저는 요 혼다 어코드의 인테리어 디자인에 대해서는 크게 뭐 신경을 쓰지는 않아요. 예전부터 혼다가 운전자 중심의 설계, 구성들을 갖췄기 때문에 계기판도 굉장히 크게 가져가고 디스플레이도 볼록 솟아 있어서 운전자가 보기 편하게 또 배치를 해놨죠. 특히 여기 버튼식 기어 노브 같은 경우는 타 일본 브랜드보다 혼다가 좀 더 적극적으로 뭐 채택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만큼 운전자 중심으로 설계를 해놨는데 문제는 야, 이 완성도 측면이 이제는 좀 안 맞지 않나, 좀 세대가 좀 떨어졌다, 이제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어, 특히 요 후방 카메라, 사실 삼 년 전에 이 차가 출시됐을 때는 이 후방 카메라의 화질이나 디자인이 크게 문제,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근데 요즘에 이제 삼백육십 도 카메라의 고화질이 나오는 것을 감안했을 때 이런 부분들은 상당히 좀 아쉬운 부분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의 안정성을 꼽고 싶어요. 그러니까 불안하다는 얘기예요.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유선으로 휴대폰에 연결해야지 작동해야 되는 부분, 실제로 제가 이 차를 타고 안드로이드 오토로 내비게이션을 이제 활성화 시켰을 때 출발한 지 십 분 만에 내비게이션이 먹통이 돼서 제가 도로를 주행하다가 위험하게 이 휴대폰을 재부팅해서 내비게이션을 활성화시켰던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이 요즘에 나오는 타 브랜드 차량들보다 밀리는 부분이지 않을까. 저는 어코드 하이브리드가 주행감은 굉장히 좋은 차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제가 이 박 삼 일 타면서 내내 만족스러웠던 부분, 그리고 타면 탈수록 만족스러웠던 부분은 이 주행감이었던 것 같아요. 이제 물론 요 차의 이제 그 합산 출력이 이백십 마력이지만 실제로 가속했을 때는 그랜저 하이브리드나 뭐 k8 하이브리드 이런 차들에 비해서 약간 좀 떨어지는 부분이 있다. 이제 이런, 하지만 운전을 즐기는 사람 입장으로 봤을 때, 다이나믹한 감성을 추구하는 사람 입장에서 봤을 때 이 어코드 하이브리드의 어떤 주행 느낌, 질감은 높게 평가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어코드 하이브리드는 하이브리드지만 마냥 얌전한 차는 아니다. 이 혼다가 사실 이 모터스포츠를 굉장히 즐기는 이제 브랜드잖아요. 그 모터스포츠 감성이 이 차에도 어느 정도 좀 담겨 있다. 이걸 주행에서의 가장 큰 특징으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딱 쭉 밟았을 때도 엔진음 자체가 불쾌하지 않게 이제 들어오는 편이에요. 차감도 꼭 말씀드리고 싶은데, 방지턱 지금 굉장히 좀 약한 방지턱이긴 했는데 방지턱 넘을 그 전체적으로 이제 흔들리는 느낌이나 통통거리는 느낌이 없이 안정적으로 꽤나 잘 잡아줬어요.
일부 차들 같은 경우는 방지턱 넘을 때 깡통에 가까운 느낌이 들 정도로 굉장히 통통거리잖아요. 근데 적어도 이제 어코드 하이브리드는 방지턱을 넘을 때 그런 통통거림 없이 스무스하게 넘어간다. 그래서 이 차는 승차감이 굉장히 좋은 차다. 이제 이걸 또 말씀드리고 싶고, 다시 이 주행감으로 넘어와서 스포츠 모드로 또 놓고 달렸을 때는 핸들이 무거워지거나 서스펜션 세팅이 좀 이렇게 단단해지거나 이런 느낌은 솔직히 인간적으로 좀 개인적으로 못 받겠어요. 하지만 확실히 이제 차별화된 거는 적어도 엔진 출력을 이제 뽑아내는 데 있어서만큼은 내가 일반 모드가 아니라 스포츠 모드로 달리고 있구나. 그리고 엔진의 소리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내가 그래도 스포츠 모드로 달리고 있다, 운전자한테 알려주는 정도는 뭐 주고 있다, 이걸 좀 말씀을 이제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이번에 정숙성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싶은데, 일 열에는 이중접합 차음유리가 이제 적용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엔진음은 들려올지언정 이 외부에서 들려오는 풍절음을 상당히 좀 많이 개선해줬다. 이제 이걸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고속에 갔을 때 마냥 좀 조용하다고 느껴지지 않았던 이유가 타이어 소음이 생각보다 있다. 만약 정말 조용한 차를 원하시는 분들이라고 하면 이 어코드 이제 하이브리드는 좀 맞지는 않을 것 같아요. 하지만 나는 어느 정도 이제 소음을 좀 허용하면서 스포츠한 좀 감성을 느끼고 싶다, 이러신 분들한테는 어코드 하이브리드 추천을 좀 드릴 수 이제 있겠습니다. 제가 이 차를 이제 그랜저 하이브리드 대신 구매할 만한가, 이걸 주제로 이 박 삼 일 동안 정말 그 타보면서 좀 많이 이제 생각을 좀 해봤어요. 결론을 좀 내릴게요. 만약 삼천만 원, 삼천, 최대 사천만 원이라는 뭐 예산을 갖고 있는 분들이라고 하면 저는 솔직히 무리해서 그랜저 하이브리드를 사지 않아도 된다고 생각을 해요. 물론 기본적인 측면에서 좀 아쉬운 점은 있지만, 그리고 디자인도 최신 디자인이라고 보시지는 않을 수는 있겠지만, 사실 혼다 어코드 하이브리드가 정말 웃긴 얘기인데, 판매량이 이제 팔십 퍼센트, 그 혼다의 판매량이 팔십 퍼센트 이상 급감하면서 어코드를 길에서 보는 일도 굉장히 힘들어졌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차를 모르시는 분들한테 이 차를 가져가면 생각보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외부에서 굉장히 비싼 차로 이제 볼 수 있다. 이게 또 이 차 가진 숨겨진 또 장점이라고 이제 보실 수 이제 있을 거예요. 근데 반면에 이거는 좀 현실적으로 봤을 때 한 세대 떨어진 디자인이기 때문에 내가 이 차를 사놓고 새 차를 샀다는 느낌을 갖기에는 아쉬운 부분이 분명히 이제 있으실 거예요. 그런 부분들은 꼭 참고를 좀 해줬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결론은 디자인적인 요소를 제외하고 순수 가성비를 목적으로 이제 한다고 하면 그랜저 대신 어코드 하이브리드를 강력하게 추천드려요. 반면에 내가 외부적인 시선을 좀 느끼고, 그러니까 가성비나 유지비 다 필요 없어, 나는 좀 이렇게 차를 좀 샀다는 걸 좀 내세우고 싶어, 이러신 분들한테는 어코드 하이브리드를 추천드리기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기 성향에 맞는 차를 구해라. 이걸 좀 말씀드리는 끝으로 여러분들한테 또 이제 그 영상을 좀 마무리하기 전에, 그렇다면 전민준 너는 요 차를 살 거냐? 이것도 저한테 이제 물어보고 싶죠. 솔직히 저는 안 사요. 안 사요. 이 왜냐면 저는 이 차 나빠서 안 산다는 게 아니라, 저란 사람은 뭔가 차를 샀을 때 내가 차 샀다는 걸 내세우는 걸 좋아하는 스타일이거든요. 이 어코드 하이브리드는 가성비가 훌륭한 차는 맞지만 뭔가 내세우기는 좀 약한 차기 때문에 이 어코드 하이브리드를 고르진 않을 것 같은데, 그래도 만약 가성비를 따지시는 분들한테는 저는 이 혼다 어코드 하이브리드 강력하게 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전민주였습니다. 고맙습니다.